지난 삼월 십팔일 메이저리그 서울 시리즈의 스페셜 게임 엘에이 다저스 대 팀코리아의 경기가 진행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교내 방송국 에스티비에스가 경기 관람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 행사와 다양한 야구 팬들로 풍성했던 그날의 현장을 진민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고의 야구 선수들로 구성된 별들의 무대 메이저리그. 지난 삼월 십팔일 쿠팡플레이에서 중계하는 엠엘비 올스타전 엘에이 다저스 대 팀 코리아의 경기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되었습니다. STBS 주최로 우리 대학 제일학생회관에서도 관련 행사가 진행되었는데 오후 일곱 시부터 시작된 이 행사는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를 거쳐 열 시에 종료되었습니다.
저는 히어로즈인데 여기서 다 같이 볼 수 있다고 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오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두산 팬이고 그중에서도 곽빈 선수를 굉장히 응원하는데 곽빈 선수가 굉장히 잘해줘서 너무 좋고 다른 국가대표 선수들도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재밌고 좋습니다. 팀코리아 화이팅!
관람하러 오신 학우분들은 관람 중 먹을 수 있는 과자와 음료를 제공받았고 현장 특별 이벤트로 최고의 유니폼 드레스 코드를 입은 학생은 특별한 상품을 받기도 했습니다.
일단 제가 들고 있는 유니폼은 이천일 년에서 이천이 년 사이에 이승엽 선수가 실제로 착용했던 유니폼이고 사인이 돼 있습니다. 일단은 당첨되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오늘 팀 코리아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팀 코리아 화이팅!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서울 시리즈를 계기로 케이비오와 엠엘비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도 역시 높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STBS 진민찬입니다.